40년의 제국 15억과 함께 무너지다 오만이 부른 황금의 유혹. 40년간 대기업의 전투적인 전장에서 임원으로 살았습니다. 손에 쥔 15억 원의 금융 자산은 제 인생 이막을 화려하게 장식할 마법의 씨앗이라 믿었습니다. 1억 원을 과감히 투자해 아내와 함께 떠난 50일간의 카리브해 호화 크루즈 여행은 저를 세상의 중심에 올려놓은 듯한 황홀한 환상을 선사했습니다. 하지만 그 꿈결 같던 항해가 끝난 순간 제 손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15억 원은 안개처럼 흩어졌고 아내는 제 오만함에 지쳐 떠났으며 화려했던 제 삶은 초라한 용인의 오피스텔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지금부터 제 인생의 CEO가 되겠다는 무모한 꿈이 어떻게 모든 것을 앗아갔는지 그 처절한 실패의 항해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읽으시고 여러분만은 저와 같은 실수를 피하시길 바랍니다. 제 이름은 김태훈, 올해 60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에서 말단 사원으로 시작해 전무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수백억 원 규모의 해외 M&A 프로젝트를 진두지휘하며 제 한마디에 수천 명의 직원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죠. 매일 아침 세련된 양복을 차려입고 회의실로 향하며 세상의 흐름을 손끝으로 쥐는 듯한 전율을 느꼈습니다. 치열한 전장 속에서 보낸 40년. 은퇴가 다가왔을 때 동료들은 교외로 물러나 텃밭을 가꾸거나 손주들과 평온한 시간을 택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달랐습니다. 제 안에 불타는 욕망은 멈춤을 허락하지 않았죠. 멈추는 순간 제 존재가 허공으로 흩어질 것 같은 두려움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은퇴를 단순한 휴식이 아닌 인생 이막 글로벌 챌린지로 이름 짓고 기업에서 신사업을 런칭하듯 치밀한 계획으로 성공을 다짐했습니다. 다른 이들이 편안한 옷차림으로 동네 산책을 즐길 때 저는 서재로 향했습니다. 무겁게 짜인 원목 책상에 앉아 40년간 손에 익은 만년필을 들고 새하얀 노트에 제 인생 이막의 청사진을 그렸습니다. 커피 향이 은은히 퍼지는 서재에서 저는 첫 번째 프로젝트를 구상했습니다. 이름하여 궁극의 보상. 아내와 함께 떠나는 50일간의 카리브해 호화 크루즈 여행. 비용은 정확히 1억 원이었습니다. 아내는 제 계획을 듣고 놀란 눈으로 물었습니다. 여보, 이건 너무 과해요. 그냥 제주도나 동남아로 가도 충분히 행복할 텐데요. 저는 아내의 손을 따뜻하게 잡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여보, 이건 단순한 휴가가 아니야. 내가 평생 당신과 나에게 주는 선물이자 미래를 위한 투자야. 세계의 흐름을 읽고 새로운 지식을 쌓아 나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이지. 제게 여행은 유흥이 아니었습니다.
바쁜 경영 일정 속 읽지 못했던 금융 서적을 탐독하고 세계적인 부호들의 삶의 방식을 배우며 글로벌 무대에서 새로운 인맥을 쌓는 여정이었죠. 뉴욕 월스트리트의 금융가를 내려다보며 세계 경제의 맥을 짚고 카리브해의 에메랄드빛 해변에서 영향력을 넓히는 것. 생각만으로도 심장이 뛰었습니다. 15억 원의 자산 중 1억 원은 제 미래를 위한 가장 전략적인 투자라 확신했습니다. 크루즈의 황홀한 꿈 드디어 여행 당일이 밝았습니다. 마이애미 항구에 정박한 크루즈선은 바다 위를 떠다니는 거대한 궁전이었습니다. 하얀 선체는 햇빛을 받아 눈부시게 반짝였고 15층 높이의 거대한 구조물은 마치 현대 문명의 기념비 같았습니다. 선미에는 금빛으로 장식된 거대한 유리돔이 하늘을 향해 우뚝 솟아 있었고 갑판 위에는 야자수와 열대 꽃들로 꾸며진 정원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저와 아내는 손을 잡고 선내로 들어섰습니다. 로비에 발을 디디는 순간 대리석 바닥이 반사하는 샹들리에 불빛과 은은한 피아노 선율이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그 압도적인 럭셔리 앞에서 평생 성공의 정점에서 살아온 저조차 잠시 숨을 멈췄습니다. 로열 스위트룸으로 안내받았을 때 저는 다시 익숙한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방은 단순한 객실이 아니었습니다. 넓은 거실에는 이탈리아산 가죽 소파와 원목 테이블이 놓여 있었고 벽에는 현대 예술가의 작품이 은은한 조명을 받으며 걸려 있었습니다. 전용 발코니에는 카리브해의 푸른 수평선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인피니티 풀장이 있었고 그 옆에는 전용 바와 자쿠지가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침실의 킹사이즈 침대는 최고급 리넨으로 덮여 있었고 욕실에는 아로마 향이 은은히 퍼지는 스파 시설이 완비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아내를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여보, 이게 바로 우리가 누릴 자격이 있는 삶이야. 아내는 미소로 답했지만 그 눈빛에는 어딘가 불안한 그림자가 스쳤습니다. 크루즈가 항구를 떠나 망망대해로 나아갈 때 저는 발코니에 서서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았습니다. 엔진의 낮은 울림과 파도 소리가 뒤섞이며 심장을 두드렸고 저는 마치 세상의 주인공이 된 듯한 전율을 느꼈습니다. 크루즈에서의 하루는 완벽히 짜인 교향곡 같았습니다. 아침에는 개인 트레이너와 함께 갑판 위에서 요가를 하며 태양이 바다 위로 떠오르는 장관을 감상했습니다. 점심에는 미슐랭 스타 셰프가 준비한 해산물 요리를 맛보며 와인잔을 기울이는 순간마다 삶의 풍요로움을 만끽했습니다. 오후에는 선내 극장에서 세계적인 석학의 강연을 들으며 지적 허기를 채웠고 저녁이면 화려한 드레스코드의 선상 파티로 밤을 수놓았습니다. 그 파티들은 단순한 사교 모임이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부호들, 은퇴한 CEO들, 예술가들이 샴페인 잔을 들고 저마다의 성공 신화를 속삭이는 비밀스러운 경연장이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익숙한 리더의 자리에 섰습니다. 제 과거 경력을 소개할 때마다 사람들은 감탄하며 명함을 건넸고 저는 그들의 찬사에 우아한 미소로 화답했습니다.
아내는 제 옆에서 조용히 미소 짓고 있었지만 가끔 그녀의 손이 제 팔을 살짝 쥐는 순간 미묘한 떨림이 전해졌습니다. 저는 그것을 단순한 긴장이라 여겼죠. 운명의 만남. 그러던 어느 날 선장이 주최하는 프리미엄 VVIP 파티에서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는 파티의 화려한 군중 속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뿜어냈습니다. 완벽히 재단된 네이비 수트, 단정한 헤어스타일, 그리고 깊은 눈빛은 마치 고요한 폭풍의 중심 같았습니다. 그는 제게 다가가 손을 내밀며 말했다. 김태훈 전무님, 명성은 익히 들었습니다. 저는 제임스 최, 글로벌 자산관리그룹의 파트너입니다. 그의 한국어는 완벽했지만 북미 억양이 은은히 섞여 세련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저는 처음엔 그를 흔한 투자 브로커로 여겼습니다. 크루즈에서 이런 제안을 받는 것도 낯설지 않았죠. 하지만 그는 달랐습니다. 그는 제 과거의 M&A 업적을 세세히 언급하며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전무님의 에너지 기업 합병은 black swan 리스크 속에서 이뤄낸 걸작이었습니다. 그는 마치 제 경력을 연구한 학자처럼 정확히 꿰뚫고 있었습니다. 대화는 자연스럽게 깊어졌고 그는 제 경영 철학에 대한 심도 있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의 눈빛은 진심으로 빛났고 저는 오랜만에 지적 동료를 만난 듯한 설렘을 느꼈습니다. 마치 전성기 시절 핵심 동료들과 밤새 전략을 논의하던 그 순간이 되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대화가 무르익자 그는 목소리를 낮추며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전무님, 오늘 뵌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특별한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에게나 드리는 이야기가 아니죠. 그는 글로벌 엘리트 클럽을 소개했습니다. 은퇴한 리더들, 세상의 흐름을 주도하고자 하는 소수의 인물들만을 위한 비밀 모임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돈을 천박하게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명예와 시간의 가치를 강조했죠. 저희는 단순히 수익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새로운 흐름을 창조하는 기업의 초기 단계에 투자하고 그 중심에 서는 리더가 되는 겁니다. 그의 목소리는 야망으로 떨렸고 눈빛은 단단한 확신으로 빛났습니다. 그는 휴대폰으로 두바이 부르즈 칼리파의 사진을 보여주며 속삭였습니다. 이 빌딩 최상층에는 일반인에게 절대 공개되지 않는 프라이빗 투자 라운지가 있습니다. 전 세계 부호들이 그곳에서 그들만의 리그를 즐기죠. 저희 클럽은 그 핵심 지분을 소수에게만 제공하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그 말은 제 심장을 강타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세상의 중심에 서고 싶었던 제 욕망을 정확히 꿰뚫은 제안이었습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글로벌 VVIP 클럽의 일원으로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 그것은 제 자존심을 완벽히 채워주는 꿈이었습니다. 황금의 더 제임스 최를 만난 후 제 머릿속은 온통 글로벌 엘리트 클럽으로 가득 찼습니다. 매일 아침 크루즈의 개인 서재에서 국제금융 뉴스를 확인하며 그의 말을 곱씹었습니다. 밤에는 그가 보내온 고급 투자 자료를 검토하며 시간을 보냈죠. 자료는 세련된 그래픽과 정교한 데이터로 가득했고 저는 점점 더 그 세계에 빨려들었습니다. 아내는 그런 저를 불안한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어느 저녁 제가 노트북에 몰두해 있을 때 아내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여보, 너무 몰두하는 것 같아요. 우리 그냥 이 여행을 즐기면 안 될까요? 평생 일만 했잖아요. 지금 가진 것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어요. 아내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걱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저는 그녀의 말을 현실을 모르는 순진한 소리로 치부했습니다. 여보, 이건 일이 아니야. Golden opportunity야. 내가 평생 리스크를 관리해왔잖아. 이건 위험한 게 아니라 완벽한 기회야. 제 단호한 목소리에 아내는 더 말하지 못하고 조용히 물러났습니다. 그녀의 슬픈 눈빛은 신이 보낸 마지막 경고였지만 오만함에 눈먼 저는 그것을 외면했습니다. 제임스가 보내온 서류는 흠잡을 데 없었습니다. 수십 페이지의 영문 계약서, 정교한 재무 모델, 두바이 법률 자문사의 공증 직인까지. 과거 M&A 서류를 검토하던 날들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저는 전문가의 자존심을 걸고 독소 조항과 허점을 샅샅이 살폈지만 모든 것이 논리적이고 완벽해 보였습니다. 결정의 날, 크루즈가 멕시코 칸쿤 항구에 정박한 날, 저는 아내가 쇼핑을 나간 틈에 스위트룸에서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제임스가 알려준 해외 계좌로 15억 원을 송금했습니다. 손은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거대한 프로젝트를 성공 직전에 둔 CEO처럼 심장이 벅차게 뛰었죠. 이체 완료 메시지를 보는 순간 저는 세상을 다 이룬 듯한 성취감에 사로잡혔습니다. 꿈의 붕괴 50일간의 황홀한 항해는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났습니다. 인천공항에 발을 내디뎠을 때 저는 여전히 꿈속에 있는 듯 했습니다. 손에는 아내를 위한 선물과 면세품이 들려 있었지만 머릿속은 첫 배당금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찼죠. 아내는 여행의 피로를 걱정했지만 저는 새로운 에너지로 충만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첫 며칠은 장밋빛이었습니다. 여보, 내년엔 알래스카 크루즈를 타자. 빙하를 보며 커피를 마시는 거야. 아내는 조용히 미소만 지었습니다. 배당금 입금일, 저는 아침부터 초조하게 계좌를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국제 송금이니 시간이 걸리겠지. 저는 애써 태연함을 유지했지만 저녁이 되자 심장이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다음 날 제임스에게 전화했지만 차가운 기계음만 들렸습니다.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온몸에 피가 빠져나가는 듯 했습니다. 수십 번, 수백 번 전화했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희망의 동아줄이 먼지처럼 흩어졌습니다. 과거 인맥을 동원해 알아봤지만 글로벌 엘리트 클럽은 페이퍼 컴퍼니였고 계좌는 이미 폐쇄되었습니다. 제 자부심과 전문가 타이틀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아내에게 모든 것을 고백했습니다. 갈라진 목소리, 무너진 어깨로. 아내는 화내지 않고 텅 빈 눈으로 저를 봤습니다. 그 눈빛은 칼보다 아팠죠. 곧 아내는 이혼 서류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돈 때문이 아니에요. 당신의 오만함에 절망했어요. 제 말을 무시한 당신에게 더는 믿음이 없어요. 아내가 떠난 후 분당 아파트를 팔고 용인의 작은 오피스텔로 이사했습니다. 한때 서재만한 공간이 제 전부가 되었습니다. 낮에는 사람을 피해 집에 틀어박혔고 밤에야 마스크를 쓰고 편의점에 갔습니다. 새로운 항해. 그러던 어느 날 무기력 속 죽음의 공포를 느끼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발길이 닿은 곳은 시니어 복지센터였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밥을 먹다 옆자리 어르신의 이야기가 들렸습니다. 최 씨 할아버지가 피싱 사기로 200만 원을 잃었대. 평생 폐지 주워 모은 돈인데 숟가락을 떨어뜨렸습니다. 200만 원과 15억 원의 차이는 컸지만 사기의 본질은 같았습니다. 전문가인 저나 최 씨 할아버지나 인간의 나약함 앞에선 똑같은 피해자였습니다. 그날 이후 복지센터에 매일 나가 사연들을 들었습니다. 연금을 깨고 사기에 당한 이야기들이 끝없이 이어졌죠. 고민 끝에 게시판에 금융 지식 강의 공지를 붙였습니다. 처음엔 반응이 없었지만 최 씨 할아버지에게 사기꾼의 심리를 설명하며 공감을 얻었습니다. 다음 주 3명이 강의를 들었고 그 다음 주엔 7명이 되었습니다. 낡은 화이트보드 앞에서 위험한 금융상품과 자산관리법을 설명했습니다. 청중의 눈빛은 과거 수백 명 앞에서의 연설보다 뜨거웠습니다. 강의실은 제 새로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15억 원은 되찾지 못했지만 사람들의 신뢰와 감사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자산이었습니다. 사업 계획서 짜는 법, 예산 관리법을 알려드렸고 한 할머니는 제 조언으로 수제 반찬 부업을 시작해 첫 수익을 냈습니다. 그녀의 감사 인사는 과거의 어떤 계약보다 큰 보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강의를 마치자 뒷문에 아내가 눈물을 흘리며 서 있었습니다. 공원 벤치에 앉아 아내가 말했습니다. 당신 예전의 오만함이 없어졌어요. 편안해 보여요. 저는 사과하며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며칠 뒤 아내는 짐가방 하나를 들고 오피스텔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주말 우리는 월미도 유람선에 올랐습니다.
호화 크루즈와 달리 소박했지만 김밥과 보리차를 들고 갈매기에게 과자를 던지며 웃었습니다. 아내의 환한 얼굴을 보며 저는 진짜 행복의 가치를 깨달았습니다. 15억 원을 잃고 빈손이 되었을 때 제 인생의 진짜 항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긴 이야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